나는 성곽 안을 걸으며 당시의 대표적인 유적들을 둘러보려 한다. 필리핀이라는 국명도 당시 스페인의 국왕이었던 펠리페 이 세의 이름에서 따왔다는데, 인트라무로스에서는 옛 건축 양식과 문화유산을 통해 과거 스페인 식민지 시절의 흔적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그 때문에 이곳은 우리의 경주처럼 현지인들이라면 꼭 한번 와봐야 하는 역사 도시로 알려져 있다.
Since it's our first time here, it was very interesting since it's a city with a lot of ancient uh, history.
성벽을 따라 걷다 보면 까사 마닐라와 산 아구스틴 성당이 있다. 천오백칠십일 년 대나무와 야자나무로 건축한 산 아구스틴 성당. 이후 화재와 지진을 겪으며 여러 차례 재건되면서 내진 설계를 적용한 마닐라에서 가장 오래된 석조 성당이 됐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일본군이 점령하면서 감옥으로 사용되기도 했다. 천구백구십삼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된 성당은 이 자체가 필리핀의 역사라 할 수 있다.
Government of the Philippines like restoring the uh, the uh, the historical uh, place in that in the in our in, in our country right now, because it's like it's like the tourists is coming, the bloggers is coming down, so it's helping the Philippines like to have like the positive impact in the world right now.
건너편에는 스페인어로 마닐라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카사 마닐라가 있다. 이곳은 십육 세기에서 십구 세기 스페인 상류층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는 공간이다. 스페인 주택 특유의 안뜰 파티오에는 작은 분수가 있다. 평화롭고 고풍스러운 이곳에선 절로 카메라 셔터를 누르게 된다.
We were back in the old days and very historical, and uh, feel happy because uh, we got to learn more about our culture.
나는 옆 건물로 향했다.
Hi, welcome.
Hello.
Hello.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Ano pong, ano pong meron dito?
Uh, we have a restaurant upstairs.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
Welcome, sir. This is the mother of the owner, mother of Ma'am Barbara, and here is here's he, her father.
Hello.
마닐라에서 집안 대대로 무역상을 했던 사장의 가족들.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진귀한 물건들을 혼자서 보기 아까워 삼십여 년 전 그 물건들로 내부 인테리어를 하고 스페인풍 식당을 열었다는데 그 후 필리핀 사람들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찾아와 인트라무로스의 명소가 됐다. 특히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오래된 주방용품들이 많다.
Wow. The artifacts that feel like grandma's <laughs> house and nostalgic at the same time. It's very warm-hearted to be here. Yes.
필리핀 요리는 외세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특히 스페인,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 섞이면서 현재 필리핀 요리가 탄생했다.
Uh, Spain and Philippines are mixed. Mixed.
Yeah, mixed, yes. Filipino and Spanish food. Delicious. Try our Filipino food here.
스페인 노래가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리는데 저녁에는 춤과 노래, 공연도 볼 수 있단다. 필리핀 음식은 처음이라 상상이 잘 안 가는데 나도 한번 맛봐야겠다.
This food, it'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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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st known in the Philippines, beef caldereta, with a mix of vegetable like uh, bell pepper and uh, uh, tomato, uh, potato on top. And uh, the base of the sauce, it would be tomato sauce.
두 번째 요리는 돼지 부속고기를 채소와 함께 볶은 시시그라는 음식이다. 손님 앞에서 날계란과 칼라만시즙을 섞어주는데 이게 이 모든 맛들이 잘 어우러지도록 만들어준다. 왜 필리핀을 대표하는 음식인지 알 것 같다. 마닐라 대성당으로 가는 길. 현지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성당이라는데 드디어 인트라무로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이라는 마닐라 대성당이 나타났다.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가톨릭 신자라는 필리핀이라 그런지 마닐라 대성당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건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단다.
All the Manila people, uh, this church, uh, thi- thi- this is their dream church.
만약 성당 내부에 들어가고 싶다면 결혼식이 많이 열리는 토요일은 방문을 피하는 것이 좋단다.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에선 가방 검사를 한다. 허가된 총기 소지가 합법인 필리핀은 관광지나 쇼핑몰 등에서 혹시 모를 안전을 대비해 검사를 하고 있다. 십육 세기 스페인의 영향을 받아 세워진 마닐라 대성당은 필리핀 가톨릭의 상징이 됐다. 섬세한 스테인드 글라스로 이루어진 내부는 그 자체로 예술작품이라 할 만하다. 여섯 번의 화재와 지진 그리고 일본군의 폭격을 겪고도 재건된 성당은 기적의 성당이라 불리기도 한단다. 인트라무로스 북서쪽 지역에는 산티아고 요새가 있다.
Hello.
Hello, good morning. Welcome to Fort Santiago.
여긴 어떤 곳이에요?
Yeah.
Ano, ano tong lugar na to?
This is the Fort Santiago, part of Intramuros. Later, I will explain to you.
천오백구십삼 년 스페인 점령 당시 초대 필리핀 총독 미겔 로페스 데 레가스피는 파시그강 하구가 내려다 보이는 전략적 요충지인 이곳에 군대 본부를 만들고 적의 침략에 대비했다.
시대를 거치며 이곳은 미국 육군 본부가 되기도 했고 일본군의 감옥으로 쓰인 적이 있어 많은 필리핀 사람이 목숨을 잃은 곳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파괴됐던 많은 부분을 천구백오십 년대에 복원했단다.
Pasig River goes to Manila Bay. As you know, the location of Fort Santiago is very strategic one. On your left side, Manila Bay, right side, Pasig River, in front is land. So it's triangular shape.
스페인 식민지 시대 당시 요새 안으로 필리핀인들의 출입은 철저히 통제됐다고 한다.